찬미 예수님, 오늘은 연중제 22주간 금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은 또 어떤 복음 내용이 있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이 예수님께 다가와서 요한의 제자들은 자주 단식하며 기도를 하고 바리사이들의 제자도 그렇게 하는데 당신의 제자들은 먹고 마시기만 하는군요. 얼마나 좋아요. 먹고 <laughs> 마시기만 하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단식의 의미를 설명해 주시는 거죠. 혼인잔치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 단식할 수야 없지 않냐. 그러니까 단식하는 이유가 신랑 때문이라는 거죠. 신랑과 함께 있을 때는 단식을 해서는 안 되고 신랑이 빼앗기면은 단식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자 그들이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것이다. 그때에는 그들도 단식할 것이다. 여기에는 없지만 반드시 단식할 것이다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랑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이신 거죠. 그러니까 혼인잔치에 지금 나의 제자들은 신랑인 나와 함께 있기 때문에 단식을 해서는 안 되고 또 내가 이제 빼앗길 날, 당신이 이제 죽으실 날인 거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날 무덤에 묻혀 계실 때는 이들도 단식을 할 것이다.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지. 그러니까 단식이라는 것이 예수님을 돌아가신, 빼앗기신 예수님을 되찾는 방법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을 안다면은 이제 예수님이, 아, 내가 예수님을 빼앗겼구나. 이제 예수님을 되찾아야지. 그럼 단식해야지. 이게 되는데 우리는 예수님을 빼앗겼는지 안 빼앗겼는지 잘 몰라요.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도 새 옷을 써서 조각을 찢어내어 헌 옷에 대고 꿰매지 않는다. 그렇게 하면 새 옷을 찢을 뿐만 아니라 새 옷에서 찢어낸 조각이 헌 옷에 어울리지도 않는다. 또 새 포도주, 헌 포도주 뭐 이런 얘기하면서 포도주 부대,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된다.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께 맞추려고 하는 이 새 부대들, 제자들인 거죠. 그리고 헌 부대들 무조건 단식이 좋다라고 이야기하는 이 헌 부대들은 예수님을 담을 수가 없다. 그런 사상을 가지기 때문에.
한번 단식하는 예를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분은 데이비드 로긴스라고 하는 이제 사람인데, 뭐 해병대, 그 Navy SEAL이라고 하죠. 그 해병대에 맞나요? 그 Navy SEAL이 해병대에 이제 들어가서 나를 누구도 상처 입힐 수 없다. 라는 이제 그런 책을 써서 베스트셀러가 돼서 또 돈을 또 많이 벌고 미국에서 유명한 동기부여 강사로 살아오는 사람인데, 원래 이렇게 몸이 좋지 않았어요. 몸이 이랬어요. 이렇게 뚱뚱했단 말이에요. 이 사람 직업이 뭐였냐면은 벌레 죽이는 거. <laughs> 그래서 이제 약으로 이제 어디 청소하는 거, 청소 업체에서 이제 불러서 벌레 죽이는 이제 일을 하고 있었는데, 그리고 이렇게 몸이 이제 안 뚱뚱한, 그래도 몸이 이렇게 해도 근육질이긴 근육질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뭐 맨날 보면은 딱 이 사람이 어떻게 사는지가 대충 짐작이 가잖아요. TV 켜놓고 맥주 해가지고 이제 포테이토 칩 이렇게 놓고 <laughs> 피자 시켜놓고 맨날 먹고 이제 이렇게 살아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자기 삶이 굉장히 뭔가 만족스럽지 못한 거예요. 근데 이렇게 누구나가 다 자기 자신은 이래야 돼 라고 하는 믿음이 있는데, 그 믿음은 누구에겐가 받은 거예요. 근데 이걸 이 믿음을 누구한테 받았냐면 아버지한테. 그러니까 아버지한테 학대받던 아이였던 거예요. 그리고 학교에서도 이제 그렇고, 아버지에게 이제 학대받아서 엄마랑 같이 이제 나중에 탈출하기는 했는데, 그러니까 아버지한테 학대받는 사람이 뭐 자존감이 올라갈 수가 없겠죠. 그러나 아마 어머니에게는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았던 것 같아요. 아니면 누구에겐가 그런 사랑을 받았고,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좀 아닌 것 같다라고 이렇게 TV를 보고 있는데, 그 네이비실 지원 해라라고 하는 이제 그런 공고가 난 거죠. 근데 이런 몸 가지고는 그 네이비실에 지원도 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그런 지옥 훈련을 견뎌낼 수가 없는 상태인 거잖아요. 근데 나는 이제 그런 목표를 세운 거예요.
딱 그 사진을, 네이비실의 어떤 사진을 딱 갖다 놓고 내가 그때가 이제 지원에 3개월 정도 남은 거예요. <laughs> 3개월 만에 저기를 들어갈 수 있는 몸을 만든다. 그래서 새벽 3시 반에 일어나서 운동하고 단식하고 또 단백질만 먹고 다른 건 안 먹고 이제 극도 3개월 만에 <laughs> 이렇게 몸을 만들어서 유명한 동기부여 강사, 그 네이비실도 잘 복무를 마치고 다른 여러 가지 일도 하면서 굉장히 미국에서 유명한 사람이 데이비드 로긴스라고 하는 유명한 사람이 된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떤 자기의 표준을 갖다 놓고 자기의 어떤 거울이 있어요. 그 거울을 맞춰나가는 건데 사랑을 못 받은 사람들은 야, 나같이 이렇게 사랑을 못 받은 사람이, 나 같은 사람이 무슨 네이비실 몸이 뭐 저렇게 좋고 뭐 이 사람이 뭐 장거리 그런 마라톤 대회에서도 뭐 어마어마한 게 아무튼 그런 큰 성과들을 거두고 이제 그렇게 살아가죠. 이 사람이 책에다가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사람들은 자기 비율을 맞추는 사람들, 듣고 싶은 말만 해주고는 사람들과 어울리려고 한다. 그리고 반면에 흔치 않은 사람들 사이에 둘러싸이는 그 느낌을 아주 싫어한다. 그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냐면 새벽 3시 반에 일어나서 누가 당신을 깨울 때 자 이제 뛰러 가자 이런 거를 아주 싫어한다. 그래서 내가 난 지금 오늘 몸이 안 좋아 라고 할 때 야 쉬어, 무리하지 마. 어제 했으니까 오늘은 쉬어. 피자 먹으면서 영화나 보자. 이런 걸 아주 사랑한다는 거죠. 근데 그거 아니냐는 거죠. 인생은 즐기는 거야 이렇게 말해주기를 원하지만 반면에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을 기피하고 싫어하는데 야 뭐해, 정신 차려. 너 원래 이러지 않았잖아. 같이 한번 해보자. 그러니까 두 어떤 거울이 있는 거예요. 아, 너는 네 몸은 이러면 안 돼. 여기에 맞춰야 돼. 라고 하는 사람을 싫어한다는 거죠. 그냥 너는 편히 쉬고 너 고생했으니까 너 먹고 즐겨. <laughs> 이런 몸으로 살아도 돼. 라고 하는 두 개가 있다는 거지. 내가 어디에 맞춰주느냐에 따라서 내 안에 있는 어떤 모습이 해방되거나 아니면은 그 모습이 갇혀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들은 왜 약해지는지를 잘 모른다. 그래서 어느 정도 수준에 올라가면 야, 난 이제 다 태워버렸어. 산의 정상에 올랐으니까 나 이제 됐어. 잘했어. 라고 하면서 그렇게 안주하는 순간 당신은 평범해집니다. 고난을 통해 깨달음을 얻는 겁니다. 그리고 그 고난 끝에는 소수만 아는 행복의 세계가 있어요. 매우 아름다운 세계입니다. 왜냐하면 거기서 우리는 스스로를 찾게 되거든요. 내가 계속 뭔가를 찾는 거예요. 어떤 모습을 찾아가려고 하는 거죠.
이제 이 드웨인 존슨이라고 하는 사람, 뭐 미국에서 영화 배우로서 돈을 제일 많이 버는 사람이고 막 대통령 출마해라 <laughs> 그런 이야기가 가장 많이 나오는 사람인데, 이 사람도 새벽에 일어나서 이 고생을 한단 말이야. 근데 이 사람이 이렇게 하고 나서 이런 이 등 뒤에 뭐가 있죠? 거울이 있죠. 그렇죠? 항상 자기 모습을 본단 말이에요. 내가 되어야 되는 모습에 내 자신이 맞춰져 있네. 그렇게 그렇기 전까지는 식단 조절을 하고 내가 신랑을 잃은 거예요. 그러니까 신랑은 내가 닮아가야 되는 어떤 모습인 거죠. 요즘에는 이 거울인데도 거기에서 이제 그 자기가 닮아가야 되는 또 똑같이 해야 되는 어떤 모습이 이렇게 나오는 거울들이 있나 봐요. 그러니까 그거에 맞춰가는 거죠. 저분이 신랑인 거죠. 우리가 맞춰가야 될 신랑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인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자기 자신을 맞춰갈 수 있는 거울로 삼고 있지 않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잃어도 내가 잃은 줄 모르는 거예요. 그럼 예수 그리스도를 빼앗는 존재는 뭘까요? 바로 나 자신인 거죠. 예수님은 나 자신에 이렇게 갇혀 있어요. 이걸 이제 뱀으로 그리려고 하다가, 뱀 나오면 또 유튜브 또 다음부터 신부니까 안 본다고 막 그럴까봐 <laughs> 그냥 감옥으로 표현했어요. 저 감옥 창살이 뱀, 내 자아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내 안에서 갇혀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에 예수님을 빼앗는 거는 나 자신인 거죠. 그러면서 내가 나는 지금 고생했으니까 그냥 펑퍼짐하게 살아도 돼 라고 예수님이 나의 거울이 되지 않는 거예요. 내 신랑이 되지 않는 거죠. 그렇게 예수님을 빼앗겨도 내가 빼앗긴 줄 모르니까 단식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단식은 뭐냐면 자아의 힘을 약하게 하는 거예요. 저도 예수님 사제가 되겠다고 신학교에 들어와가지고 살아가고 있는데 왠지 뭔가 불만인 거죠. 그러니까 나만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아가 커져 있는 상태인 거죠. 그럴 때 단식을 일주일 동안 해봐야겠다. 근데 이틀을 했잖아요. 근데 이틀 했을 때 느낀 거는, 야, 이틀 동안 밖에 안 굶었는데도 배가 고파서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내 힘으로. 그러니까 내가 뭐 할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거울이 필요 없는 거예요. 난 거울 안 볼래. 내가 왜 누군가 예수님한테 맞춰가야 돼? 그럴 필요가 없는 거죠. 근데 내가 단식을 한 이틀 정도 해다가 보니까 겸손해지는 거예요. 저 창살이 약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틀 정도 지났을 때 예수님이 해방이 되시는 거죠. 성체령 할 때, 그래 너 나한테 많이 줬니? 난 너한테 다 줬다. 그러니까 다 준 분에게 이제 맞춰가야 되는 거예요. 그분이 이제 신랑이 되는 거죠. 그분이 모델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내 자신이 예수님, 내가 지금 상상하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에 맞춰지기 전까지는 내 자신을 다그칠 수밖에 없는 거죠. 빅토르 휘고라고 하는 이 사람, 노틀담의 꼽추, 장발장을 쓴 이분은 게을러 죽겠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니까 노틀담의 꼽추 빨리 책 가져와라, 쓴 거 원고 가져와라 <laughs> 그러는데 이 사람은 쓰기가 싫은 거지. 그러니까 이제 기간이 얼마 안 남았을 때 어떤 방법을 쓰냐면, 다 옷가지 같은 것들을 이제 하인들한테 다 내보내고 잠가놓고, 그러니까 이 빨개벗은 상태, 이 숄 하나 걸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상태로는 밖에 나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자기 자신을 이렇게 다그치는 거, 이걸 단식이라고 하는 거죠. 내 자신은 원래 이러면 안 되는 건데, 그러면 어떠한 상상 속에 자기 자신의 표준이 있는 거예요. 그때까지 원고를 맞춰야 되는 그 표준, 그게 신랑인 거란 말이에요. 나는 신부고 내 자신을 맞춰가야 되는 신랑이 있는 거죠. 근데 그 신랑의 모습이 지금 나와 같이 예수님의 모습이 지금 나와 같지는 않을 것 같은데 라고 하면 그 예수님을 가두어 놓는 내 자아의 힘을 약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것이 단식이라는 거죠. 그것이 극기라는 거죠. 그렇게 하면, 그리고 내가 어느 정도 예수님과 맞춰지면 이제 예수님과 하나가 된 거잖아요. 그러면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야 우리가 단식할 필요가 없는 거죠. 이 제자들은 지금 예수님과 함께 또 예수님과 맞춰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들이 지금 굳이 단식할 필요는 없는 거죠. 왜? 이들은 예수님의 거울을 보며 예수님을 잘 따르고 있기 때문에. 그러나 이 헌부대들은 어떤 단식에 그냥 단식이라는 것 자체가 자기 자아를 강화하기 위한 난 단식 많이 해 이런 거지, 어떤 단식의 기준이 내가 맞춰가야 되는 예수님의 모습이 아닌 거죠. 내가 예수님이랑 모습이랑 맞췄는데 여기에서 더 단식해서 <laughs> 그러면 운동을 못 하잖아요, 어떻게. 그래서 어느 정도 맞춰지면 거기에 식단을 딱 맞춰야 되는 것처럼, 그리고 어느 정도 되면 또 그 몸이 허물어지지 않는 상태에서는 또 맛있는 것도 먹어주고, 결국에는 예수님도 행복하라고 하는 거지 단식 자체를 무조건 좋아해서 하라는 게 아니죠. 나를 가두는 자아를 약하게 만들어서 내가 예수님을 볼 수 있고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을 정도까지, 그리고 예수님과 어느 정도 닮았으면, 그리고 그렇게 있다가 또 예수님이 어느 정도 또 풀려나요. 그러면 아, 내가 지금 또 예수님의 거울에 비추어 봐서 이건 또 좀 아닌데 라고 하면 조금 더 단식하게 되고, 그렇게 나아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 예수님 단식이라는 것이 내 안에, 내 자아에 묶여 계신 예수님을 풀어드리기 위해서 내 자아의 힘을, 뱀의 힘을 약하게 만드는 거다. 그리고 예수님과 어느 정도 일치했다. 예수님과 일치한다. 그거는 이제 혼인한다는 뜻이죠. 그런 모습이 될 때는 나도 또 어느 정도 즐길 줄 알아야 된다. 그것이 바로 새 부대다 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은 새 포도주, 우리는 새 부대. 그래서 포도주인 예수님에게 맞춰갈 수 있는 우리가 또 새 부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